이번 정류장은 대구광역시 교육연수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감삼초등학교 건너입니다.
This stop is Daegu Education Training Institute.
교통카드를 부정 사용하면 30배 부가요금을 지불해야 하오니 올바른 교통카드 사용으로 건전한 대중교통 문화를 만듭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음 승차 시 충전이 필요합니다.
이번 정류장은 감삼초등학교 건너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두류정수사업소 앞입니다.
This stop is Gamsam Elementary School.
승객 여러분, 노약자와 임산부나 유아동반 승객에게 자리를 양보하시고 버스 안에서 껌이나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지 않는 선진 대구 시민이 됩시다.
너무 좋아요. 선곡을 댄스라서 뺨칩니다. 1815님 그리고 중독성. 그러니까 이게 샵이라고 샵이라고 그랬죠. 굉장히 중독성이 있는
이번 정류장은 두류정수사업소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서대구 세무서입니다.
This stop is Duryu Water Purification Plant.
이번 정류장은 서대구 세무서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대구과학기술고등학교 앞입니다.
This stop is former Seodaegu District Tax Office.
양방과 한방 치과의 협진, 추나 약침, 도수, 한약, 교통사고, 수술 후 재활, 암재활, 치과치료와 다이어트, 피부, 안티에이징. 여기는 대구 S한방병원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그러면서 그게 분위기가 확 달라진 거예요. 그런 면에서 지금 그리고 또 하나가
이번 정류장은 대구과학기술고등학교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내당 코롱아파트 앞입니다.
This stop is Daegu Science Technology High School.
이 노래를 녹음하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항상 하던 노래를 부르면서 첫 리듬이 조금 박자가 느린 박자들이었어요.
안녕하세요.
네, 항상 이런 노래만 하고 이렇게 목을 돌고 당기는 노래만 하다가 리듬이 빨라지면서 톡톡 치는 노래가
처음에 그러니까 변화를 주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많은 쉬운 게 아니었어요. 근데 그러면 댄스 안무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평생 기본 실력이
이번 정류장은 내당 코롱아파트 앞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내당 광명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Naedang Kolong Apartments.
대구 경북 신공항으로 하나 되는 대구 경북 2025 APEC 성공 개최 대구광역시가 응원합니다.
네, 여러분들 가수 다혜연이 부른 나 놀러 갈 거야 노래방에서 많이 불러주세요. 그러면 저한테 한 100원, 200원 떨어지거든요. <laughs> 부탁드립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노래방 가면 기본으로 다른 곡을 한 번씩 불러요.
네.
그걸 따라 부르고 이게 때 좋네요.
네. 혹시 실연 당하신 분들 있으시다면 이 노래 들으면서 그 시련 떨쳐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사랑하고 만나고
이번 정류장은 내당 광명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장은 퀸스로드 건너 동편입니다.
This stop is Naedang Gwangmyeong Apartments.
사실 처음으로 EDM을 도전해볼까 했던 곡이었거든요.
지금 약간 미간을 찌푸렸어요.
네, 근데 이 노래는 왜냐하면 EDM이긴 한데 살짝 이게 EDM이 맞나 싶을 정도로 그렇게 신나는 리듬은 아니었어요. 네, 그치만 중독성이 강해요, 이것도. 네, 이것도 사랑하는 남자인데 선비.